안녕하세요. 똑소리 나는 재테크의 똑재입니다. 연금 개혁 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서 18년 만에 연금 개혁이 이루어졌습니다. 여당과 야당의 협의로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기 때문에 2026년 1월 1일부터 진짜로 시행됩니다. 오늘은 국민연금 개혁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연금 개혁 역사 잠깐 보시면요. 1988년 국민연금이 처음으로 도입이 되었고 이때는 보험료율이 3%, 소득 대체율이 무려 70%였습니다. 그리고 1993년 보험료율은 3%에서 6%로 인상이 되었고 1998년 1차 개혁을 통해 보험료율 9%, 소득 대체율이 60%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차 개혁에서는 소득 대체율만 낮아졌고요. 보험료율은 기존대로 9%였습니다. 그러니까 1998년도 보험료율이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 오고 있었고요. 이번 개혁안을 통해서 보험료율은 9%에서 13%로 소득 대체율은 40%에서 43%로 상향됩니다. 개정안 주요 내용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현행 9%인 보험료율을 2026년부터 매년 0.5%씩 인상하여 2033년에는 최종적으로 보험료율이 13%에 도달하도록 한다고 합니다. 앞에서 보셨다시피 98년도에 9%였던 보험료율은 지금까지 계속해서 9%로 이어져 왔는데요. 이번 개혁안을 통해서 2033년 최종 13% 보험료율을 목표로 매년 0.5%씩 인상됩니다. 그럼 당장 내년부터 보험료가 얼마나 인상되는 건지 궁금하시죠? 2024년 기준으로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의 평균 소득은 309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이 평균 소득을 기준으로 2026년에 보험료가 어떻게 되는지 아래에 나와 있습니다. 국민연금 가입자에는 크게 지역가입자와 사업장 가입자가 있죠. 직장인이라면 회사와 내가 국민연금 보험을 반반씩 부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역가입자 먼저 보실까요? 현재 보험료율 9%로 평균 소득 309만 원으로 가정했을 경우 월 보험료는 27만 8천 원입니다. 그런데 이제 당장 내년부터는 0.5% 보험료율이 상승되어 29만 3천 원 내셔야 하고요. 올해 대비 15,000원이 인상되는 것입니다. 반면 사업장 가입자는 반을 회사에서 부담해준다고 했으니까 현재 보험료 13만 9천 원 내고 있고요. 내년부터는 14만 6,500원 부담으로 7,500원 더 내야 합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2033년 보험료율이 13%가 되었을 때 최종 보험료는 얼마가 되느냐? 2026년 신규 가입자를 기준으로 40년 가입하고 25년 수급한다는 가정하에 현행과 개혁안 얼만큼 더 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 보험료는요, 기존 27만 8천 원에서 40만 2천 원으로 12만 4천 원 증가하게 되고요.
이렇게 매년 낸다고 가정했을 때 총 보험료는 이번 개혁을 통해서 5,413만 원 증가하게 됩니다. 현행보다 더 많이 낸다는 거죠. 대신 현행보다 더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얼마를 더 받느냐? 수급 첫해 연금액은 92,000원 상승하게 되고요. 총 수급 연금액은 2,170만 원 상승하게 됩니다. 이거 그런데 뭔가 조금 계산이 이상한 것 같죠? 이 부분은 뒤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개정안은 현행 41.5%인 소득 대체율을 26년부터 43%로 인상한다고 합니다. 이 소득 대체율이 뭐냐? 은퇴 전 소득 대비 연금액의 비율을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그러니까 나의 은퇴 전 소득이 300만 원이라고 했을 때 만약 소득 대체율이 40%라고 하면 은퇴 후에 수령하는 연금이 120만 원이라는 소리입니다. 이 소득 대체율은 처음 국민연금이 도입됐던 1988년 70%로 출발해서 계속 낮아져 왔고요. 법률 부칙에 따라 매년 0.5%씩 인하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41.5%였고 내년에는 41%로 예정이 되어 있었죠. 이렇게 해서 2028년까지 소득 대체율이 40%로 조정될 예정이었지만 이번 개혁안을 통해서 2026년 43%로 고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낮추고 있었는데 조금 더 높이게 된 거죠. 큰 개혁안은 이 두 가지고 나머지는 출산 크레딧 확대, 군 복무 크레딧 확대, 저소득 지역가입자 보험료 확대 등이 있습니다. 앞으로 첫째 출산하고 군 복무를 마친 사람한테는 이 가입기간을 조금 더 산입을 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개혁을 하기 전에는 기존의 국민연금 고갈 시기가 2056년 예상이 되었었는데요. 이번 개혁안을 통해서 보험료율을 13%로 올리고 소득 대체율이 43%로 조정을 했을 때 기금이 고갈되는 시점은 2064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기금 수익률을 1% 상승시켰을 때는 기금 소진 예상이 2071년이라고 하고요. 하지만 2071년까지 고갈 시기를 늦춘다고 해도 현재 2030 세대들은 확실하게 받을지 못 받을지 모르는 상황이긴 하죠. 그래서 차라리 내고 싶지 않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기금 고갈 시점을 조금 더 늦추려면 국민연금 자동 조정장치를 도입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 국민연금 자동 조정장치가 뭐냐? 경제 상황이나 평균 수명 변화 등에 맞춰서 납부하는 보험료율이나 수령액을 자동으로 조정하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이 자동조정장치가 도입이 돼야 한다라는 의견도 있지만 우리의 인구 구조상 시간이 갈수록 연금 수급자는 늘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자동조정장치를 도입하게 되면 소득 대체율을 감소시킨다는 이유로 반대 여론도 비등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소득 대체율 43%는 수용을 했지만 이 자동조정장치는 거부가 된 상태인데요.
사실 저는 이 기금 고갈 시기를 늦추자고 개혁을 하는 건데 소득 대체율을 지금 높이는 게 맞는 건지 이런 의문이 조금 들었습니다. 2030 세대 입장에서 이건 누굴 위한 개혁인지 국민연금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보험료율 인상으로 내는 돈도 많아지지만 소득 대체율도 인상되어 받는 돈도 많아진다. 그러면서 더 내고 더 받는 거다. 이렇게 개혁이 잘 됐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던데 제가 이걸 조금 문구를 고쳐보자면 훨씬 더 내고 조금 더 받는 거죠. 그러니까 저 같은 청년 세대 입장에서는 5,400만 원 더 내고 2,170만 원을 더 받는 건데 훨씬 더 많이 내고 조금 더 받는다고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여기서 또 이런 문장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번 개혁으로 제도의 지속 가능성을 보다 높이고 미래 세대 부담을 대폭 경감하는 효과를 기대한다. 전 처음에 이 문구를 읽고 약간 양심이 있으신 건가? 약간 이런 조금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폭 경감이 맞는 건가? 대폭이라는 말을 이럴 때 쓰는 건가? 미래 세대면 저 세대잖아요. 그런데 더 부담이 더 올라가는 느낌이고 당장 내년부터 보험료가 올라가고 그런데 받을지 못 받을지는 더 모르겠고 부담이 더 올라가는 느낌인데 대폭 경감한다는 이 뜻이 맞는 건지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다음은 연금 개혁 후에 청년과 중장년의 부담을 비교한 뉴스 기사인데요. 20세 신규 가입자와 50세 기존 가입자 간의 총 보험료, 총 연금액을 나타낸 차트입니다. 20살 신규 가입자는 총 보험료 1억 8,762만 원 내게 되고요. 총 수령하는 연금액은 3억 1,489만 원이 됩니다. 반면 50세 기존 가입자는 1억 4,126만 원 총 보험료를 내고요. 총 연금액은 3억 6,679만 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이 20살 신규 가입자는 2064년에 58세로 아직까지 국민연금을 받기 전, 그러니까 정년 전이죠. 그러니까 이때 만약 고갈이 된다면 이 연금액을 수령하지 못할 수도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러니까 청년 세대는 더 많이 내지만 덜 받게 되는 쪽으로 개혁이 이번에 바뀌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당초 정부에서는 이 보험료율을 세대별로 차등해서 인상하는 안을 제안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당연히 이렇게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국회에서 이를 수용하지 않았고 모든 세대가 0.5포인트씩 8년간 인상하는 것으로 결정이 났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청년 세대보다는 중장년 세대의 층이 두껍잖아요. 그래서 표심을 의식한 행보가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국민연금이 2071년 고갈되려면 국민연금의 투자 수익률 1% 증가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목표 수익률을 달성하기 위해서 해외 주식 늘리고요. 국내 주식 조금 줄이고 국내 채권 줄이고 대체 투자도 살짝 늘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목표 수익률 잘 달성해야만 계획대로 2071년 고갈 예정인 거고요. 만약에 목표 수익률을 달성하지 못한다면 고갈 시점은 이것보다 더 당겨지게 됩니다. 운용을 정말 잘해주시길 저희는 빌어야겠죠. 그리고 국민연금 개정안 내용 중에 지급보장 명문화라는 항목도 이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의 연금급여 지급을 보장한다는 이야기인데 만약 기금이 고갈되더라도 국가에서 어떻게든 보장을 한다 이런 이야기이긴 하지만 또 그때 가서 이야기를 바꾸는 건 아닐지 신뢰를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했지만 그렇게 큰 신뢰는 가지 않는 상태입니다. 저 같은 청년 세대들 굉장히 현재 분노하고 있습니다. 왜 나만 더 내고 너만 더 받냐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정말 세대 간의 갈등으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요즘 정말 큰 이슈다 보니까 저를 포함한 청년 세대들이 정말 이건 대국민 다단계 사기가 아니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고요. 원하는 사람만 했으면 좋겠다. 강제로 뺏어가면서 지급 보장도 안 해준다. 후배들 돈 걷어서 선배들 졸업할 때 선물 주는 구시대적 풍습 같다. 지금 인구 구조로는 절대 못 받는다. 사실상 그냥 뜯어가는 거다. 그냥 없애라. 폰지사기 같다가 아니라 폰지 사기랑 동일한 구조다. 합법이냐 불법이냐만 다를 뿐입니다. 그냥 폐지하고 지금까지 낸 거 제발 돌려주세요. 아주 아깝습니다. 안 내고 안 받고 싶은데 강제로 징수하니까 더 화가 난다. 그거 낼 돈으로 미국 지수나 샀으면 지금 얼마겠냐? 국민연금 강제성 없애야 한다. 국민연금 폐지 찬성해야 한다. 정말 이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정말 미래 세대의 부담을 대폭 경감시킨 개혁안이 맞는지 의문이 듭니다. 우리나라 출산율 전 세계 최저 수준이죠. 사실 저도 이 청년 세대 일환으로서 생각을 해보면 나도 살기가 너무 힘든데 몇십 년을 일해도 서울에 번듯한 집 하나 못 사는데 이렇게 좋지 않은 환경에서 그리고 이렇게 힘든 세상에서 차라리 아기를 안 낳고 말지 이곳에 아이를 낳아서 불행하게 살게 할 수는 없다. 그냥 아기 낳는 걸 포기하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려면 나부터가 먼저 더 살고 싶어지는 나라, 그래서 이 좋은 세상을 내 아이에게도 경험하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나라, 이런 나라가 되면 자연스럽게 출산율도 올라갈 것 같은데요. 갈수록 더 안 좋아만 지는 것 같아서 마음이 무겁습니다. 현재 연금 개혁안이 18년 만에 국회를 통과하긴 했지만 정치권에서도 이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연금 개혁안에 반대한다. 거부권 행사해야 한다.
청년 세대가 독박한다. 국민의 청년들은 없는 게 분명하다. 어렵게 합의를 한 것은 알지만 어렵게 합의한 것이란 말이 청년 착취, 청년 독박을 정당화할 수는 없다. 이런 이야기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개혁을 통해서 기금 소진 시점을 2055년에서 2064년으로 각각 7년, 9년 이렇게 늦춰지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앞으로 수십 년간 이 보험료를 내야 하는 청년들 사이에서는 고갈 시점을 몇 년 늦춘 게 무슨 개혁이냐 이런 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30, 40년간 보험료만 잔뜩 내고 받는 것은 아무것도 없을 텐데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것도 아니고 차라리 탈퇴하고 싶다. 이런 입장들이 굉장히 많고요. 30대 정치인들 사이에서도 이번 개혁안은 결국 수년 내에 기금 고갈이 자명한데 그 부담은 결국 젊은 세대에게 다시 전가가 될 것이다. 지금 60대 정치인들은 이 계수 조정 방식으로 10년 정도 시간을 벌고 그 사이 정치 인생을 마무리하면 그만이다. 하지만 이런 식의 개혁이 계속된다면 미래 세대는 더욱 심각한 부담을 짊어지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저도 지금 국민연금 개혁안 계속 살펴본 최종적인 느낌은 이게 개혁이 맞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저 역시 30대 초반인데요. 매달 국민연금 보험료 빠져나가고 있고 앞으로도 더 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사실 착잡하긴 합니다. 그런데 저는 항상 최악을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국민연금 그냥 못 받는다 생각하고 한편으론 이번 개혁안을 보면서 더 열심히 개인연금을 준비해야겠다. 더 열심히 투자를 해서 내 노후는 내가 책임지는 게 맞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국민연금 개혁이라고 해서 정말 청년 세대들도 이 국민연금을 보장받을 수 있는 그런 참신한 개혁이 이루어질 줄 알았는데 기금 고갈이 문제인데 소득 대체율을 현재 높이는 게 맞는 건지 이런 의문도 조금 들었고요. 그래도 관심 있게 지켜봐야겠죠. 앞으로 또 변경되는 내용이 있다면 잘 정리해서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40대 후반, 50대, 60대 분들 아직 국민연금 가입 안 하신 분들 있다면요. 이미 가입자로 해서 꼭 최소 납부라도 가입을 하시고요. 혜택 받을 수 있는 사람은 그래도 받아야겠죠. 저도 다음 주에 어머니 모시고 국민연금 가입하러 갑니다. 국민연금 가입 후기는 또 다녀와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공지사항 하나 전달드립니다. 제가 진행하고 있는 평생 돈 걱정 없는 노후자금 마련 프로젝트 누부공 강의가 이번 6기를 마지막으로 운영이 중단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세법 개정에 따라 일부 투자 전략 및 포트폴리오 변경이 필요하여 강의를 새로 업데이트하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추가 수강 요청이 많아서 이번에 마지막으로 추가 모집을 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이번 6기 수강생 분들은 향후 업그레이드되는 새로운 강의를 무료로 수강할 수 있는 특별 혜택까지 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통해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